지구상 계속되는 원인 불명의 감염체 발견, 일명 제트바이러스, 그리고 이 끝에서 생존을 위한 세기말 전쟁을 하고 있는 두 세력이 있습니다. 바로 하츠와 연합 세력이죠. 하츠 세력은 바이러스에 노출되었지만 감염체가 되지 않고 뛰어난 신체 능력과 지능, 감정을 가진 변형 인간들의 집합이 모인 세력이고, 반대로 연합 세력은 제트바이러스의 위협에서 벗어난 인류가 모인 세력입니다. 이들의 갈등이 바로 히어로즈워 카운터 어택의 핵심 스토리이기도 하죠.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스토리는 세세한 설명과 함께 인물 간의 이야기를 다룬 굵직한 스토리로 몰입도가 높은 게임입니다. 한 번에 모든 스토리를 전달하지 않고 매 챕터마다 개성 있는 캐릭터 스토리를 집어넣음으로써 히어로즈워의 분위기와 세계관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게임은 쓰리디 그래픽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실적인 묘사와 액션 연출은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더더욱 부각시키며 보는 맛을 살려주고 있죠. 특히 제트바이러스에 감염된 감염체들의 괴이함을 쓰리디 그래픽으로 잘 표현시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히어로즈워 카운터 어택에서 볼만한 또 다른 묘미는 바로 턴제 전투 시스템인데요. 기존 턴제 알피지 시스템과 확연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작이 가진 턴제 베이스 기반의 전략 전투에 역동적인 전투 액션을 도입하여 전략적인 재미와 액션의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죠. 턴제 전투인 만큼 이동 범위와 공격 범위가 정해져 있고 순서에 따라 공격이 펼쳐지는 방식입니다. 타 턴제 게임에서도 이동 범위와 공격 범위 시스템은 존재하지만 지형 하나하나 타일을 선택해 이동하는 것이 아닌 정해진 범위 내에서 가상 패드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분노 게이지가 백이 되면 최고의 액션을 만날 수 있는 필살기, 액티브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작품에서 유일하게 턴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타 알피지 게임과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주며 전투의 복잡성을 더해줍니다. 적이 강력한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스킬 취소가 가능하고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적이 힐을 받고 있을 때 추가 피해를 주며 방해 작전도 가능하죠. 이러한 변수는 유저들에게 턴제 전투의 묘미를 알려주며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여기에 화려한 쓰리디 그래픽은 액션의 맛을 가미해주며 세련된 느낌과 함께 신선함을 더해주죠. 뿐만 아니라 스토리와 연계되는 다채로운 콘텐츠도 이 게임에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스토리 외에도 배틀센터, 일일 훈련, 실험체 추적, 파티, 용병단 임무 등 다양한 콘텐츠들은 쉴 틈 없는 즐거움을 선사해주며 게임을 더더욱 재미있게 만들어주고 있죠. 질리지 않는 스토리와 콘텐츠 연계는 게임의 작품을 연이어서 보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게임의 재미는 스킬카드와 그리고 과금을 통한 캐릭터 뽑기가 없는 부분인데요. 캐릭터 육성을 장비 착용과 한계 돌파, 능력 강화로 강하게 만들 수 있지만 수많은 육성 중에 스킬카드는 캐릭터 육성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스킬카드의 경우 용병카드와 분노카드 두 개로 나눠지며 등급이 존재하고 어떤 분노카드를 장착하느냐에 따라 영웅의 전투 방향성이 달라지기도 하죠. 예를 들어 공격 신호기를 장착시켜 전투 시작 시 아군 전체 이 턴간 공격력을 증가시키거나 하트만 수액으로 전체 생명력 회복 등 딜러 혹은 탱커가 서포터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과금은 히어로즈워 카운터 어택만의 차별점을 두고 싶어 캐릭터를 획득할 때마다 확정적으로 획득하는 방식을 채택했다는 겁니다. 대부분 많은 게임들이 과금 모델로 뽑기 시스템을 선택하면서 영웅을 획득하기 위한 과금 피로도가 높은 데에 비해 히어로즈워 카운터 어택에서는 피로도가 낮은 편이죠. 꾸준히 게임을 진행하면 사고 싶은 캐릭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성실함이 바로 이 게임이 유저들에게 바라는 방향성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은 이렇게 히어로즈워 카운터 어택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았는데요. 턴제의 역동적인 전투 액션과 쓰리디 그래픽, 아포칼립스 배경을 다룬 게임을 찾고 계신다면 과금 피로도가 낮은 컴투스 게임 히어로즈워 카운터 어택을 추천드립니다.